1월 23일 마태복음 5장 21절부터 32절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제자의 삶입니다. 주님께서 10계명 제6계명과 7계명을 새롭게 풀어주십니다. 본문을 통해 주께서 선포하시는 제자의 삶은 무엇일까요? 주의 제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바라실까요? 첫째, 죄에 대해 더 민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6계명은 문자적으로 살인을 다루는 계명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형제에게 노하는 것이 6계명 위반이라 선언하십니다. 이어지는 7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만큼 죄에 대해 민감하라는 의미입니다. 죄를 가벼이 여기는 마음은 제자의 마음이 아닙니다. 죄를 심각하게 여기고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아는 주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더 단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29절과 30절은 무슨 말씀일까요? 죄의 유혹을 단호하게 뿌리치라는 의미입니다. 제자에게는 따뜻한 사랑과 함께 때로 차가운 단호함도 필요합니다. 단호하지 않으면 어느새 죄가 우리를 덮칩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유혹을 단호하게 뿌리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더 거룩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기저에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는 하나님의 권면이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버지의 자녀로서 우리도 거룩하기를 소망합니다. 더 민감하게, 더 단호하게, 합하여 더 거룩하게 제자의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